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한데 모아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열정입니다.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 열정 없이 이루어진 위대한 것은 없다. 게오르그 빌헬름. 열정으로부터 견해가 생기고 정신적 태만이 이를 신념으로 굳어지게 한다. 프리드리히 니체. 열정은 성공의 열쇠이고 성공의 완성은 나눔이다. 워렌 버핏. 춤은 영혼의 감춰진 언어이다. 위대한 무용가는 테크닉이 아니라 열정 때문에 위대하다. 마사 그레이엄. 이성이 열정보다 앞서야 한다. 에피카르모스. 최고의 경쟁력은 열정이다. 잭 웰치. 마음을 위대한 일로 이끄는 것, 오직 열정, 위대한 열정뿐이다. 드니 드디로. 열정으로 통치하긴 하지만 결코 현명하게 통치하지는 못한다. 벤자민 프랭클린. 만약 당신의 아들, 딸에게 단 하나의 재능만을 줄 수 있다면 열정을 주어라. 브루스 바튼. 달력은 열정적인 이들이 아니라 신중한 이들을 위한 것이다. 척 사이거스.